아, 정어리.
정어리. 아, 야.
와, 많이 잡히는구나, 정어리가. 근데 왜 깃발이 없어? 와, 바람 부니까 살랑살랑살랑. 와, 진짜 많다. 저쪽까지 있어. 네덜란드다.
네덜란드. <laughs>
어, 저기 풍차도 있어. 와, 이박 삼 일 동안 남파랑길 일 구간부터 오 구간까지 무사히 끝났습니다. 힘 좀 남았죠?
아, 없어, 없어. 못, 못 가, 이제.
아니야, 갈 수 있어. 우리 해파랑길 일 코스 갑시다. 부산구역 출발!
아,
어제 사 코스 중단한 곳에 왔습니다. 사 코스 팔 점 일 킬로미터 왔고 오늘 나머지 가겠습니다. 날씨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갑시다.
출발. 다 좋아?
응, 여기 공판장 잠깐 구경하고 가요. 아, 우와, 이게 뭐야? 오, 엄청나다. 우와,
이건 뭐야?
야, 고,
고등어야? 고등어가,
고, 고등어인가?
우와.
고등어예요?
고등어 여기 정어리다.
아, 정어리.
정어리. 아, 야.
와, 많이 잡히는구나, 정어리가.
이 공판을 한 건가요?
우와.
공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조금 있으면 공판한다고요? 아, 일곱 시 반쯤에.
어, 우와.
아,
근데 우리 갈 길이 급하니 갑시다. 아, 엄청나다. 나가려고 준비하나 봐. 와, 해 뜨는데. <laughs> 음, 완전 동백나무 숲이야. 근데 어떻게 깃발이 하나도 없지? 아, 근데 왜 깃발이 없어?
아, 멋있다. 뭐, 일단 멋있고 보자. <laughs>
경치 보면서 가면 다른 길로 빠지기 쉬워요. 여기는 몰운대 유원지 오른쪽으로 갑니다.
불짝불짝 안 뛰어?
하, 안 뛰어. 힘 아껴야 돼. 몰운대 무인도서 안내판. 하, 무인도가 여러 개 있는 건가 봐. 하, 여기 있고, 아, 여러 가지 섬들. 아, 다대진 동헌. 아, 동헌이니까 옛날에 재판하던 데인가? 와, 모래사장이 엄청납니다. 다대포 해수욕장이에요. 아, 저기 내 반쪽 있다.
<laughs> 어?
다대포 해변공원입니다. 와, 바다와 갈대밭이 장관입니다. 우리들 아침 먹고 있어. 고니 생태길로 들어섰습니다. 아, 순천만이랑 비슷해. 와, 바람 부니까 살랑살랑살랑. 와, 어?
뭐가 보여?
양식장. 와, 저 빨갛게 뭐지? 와, 저 멀리 있는 거. 어, 모래바람 날린다. 아유, 참. 여기가 맞나? 아니길 바라면서. 우와, 계단. 아, 어.
와, 아, 다대포와 낙동강 하구가 전체적으로 다 보입니다. 와, 몰운대 성당입니다. 아,
커피 한잔 하고 가지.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와, 여기도 바다뷰다. 라떼 마십시다. 뜨거. 아미산 길 좋습니다. 벚나무가 많아서 봄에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국제금융학교도 있습니다. 아까 자동차 고등학교도 있었는데 부산 남파랑길은 지루할 틈이 없어요.
어.
시내로 갔다가 산으로 갔다가 바다로 갔다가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이라서 먹을 게 많은가 봐. 아이고, 유럽 왔습니다. 네덜란드다.
네덜란드.
어, 저기 풍차도 있어. 와우. 아, 이쁘다. 저기 다 이쁘게 해놨어. 아, 여기는 이탈리아 베네치아가 아니라 부네치아입니다.
네. <laughs> 이름 잘 지었네.
아유, 참. 아, 와, 파도가 넘실대. 와, 오늘 바람 부니까 파도가 좀 있구나. 와, 아유, 시원하다. 아, 와, 바닷바람. 아, 을숙도 대교 옆을 지나갑니다. 우와, 아, 왼쪽에 을숙도 보입니다.
어, 바람. 우와. 아, 앞에 낙동강 하굿둑이 보입니다. 저쪽으로 건널 거예요. 아, 아, 죽겠다. 현위치 남파랑길 사코스 끝이 났습니다. 십일 점 오 킬로미터 다섯 시간 오십 분 걸렸습니다. 현위치에서 오 코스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오늘 이렇게 해서 송정공원까지 가면 끝이 납니다. 갈 수 있을까?
가야지 뭐.
어, 죽겠다.
자, 오 코스 출발.
아, 와, 바람을 맞서 가려니까 앞으로 나가지지가 않아. 아, 낙동강이 바다 같아. 아, 바로 앞에 을숙도 있습니다. 아, 을숙도 철새 두레지. 아, 여기서 본 을숙도 저쪽에는 갈대가 많이 있는 것 같아. 아, 와, 낙동강 바다 같아. 아, 이제 을숙도 지나갑니다. 낙동강 하구뚝 빠져나왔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중국집 찾는 거. 하, 뭐가 그리 바빠. 딱 좋은 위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아. 음, 맛있어. 해물이 많아, 확실히.
짠.
을숙도 대교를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바다가 은빛이야. 잘 잡히나? 와, 아, 낙동강 하구에 있는 갈대들. 아, 진짜 지금이 이쁘네. 이거 누가 강이라고 그래?
멋지네.
어. 아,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신났네, 신났어.
<laughs> 얘는 소심하고 <laughs> 얘는 신났고. 낙동강 습지 보호구역입니다. 아, 나무가 장식물처럼 있어. 아, 어릴 때 신호대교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긴 걸 넘으라고? 난 차라리 수영을 하겠네. 아,
아, 수영?
아, 아, 다리를 안 쓰고 싶어.
아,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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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수영해.
뭘, 여기 안에 뭐 있지? 나 안 가. 아,
힘들어. <laughs>
아, 발병 났어. 십 리 더 갔는데.
발병 났어? 아.
아, 르노 코리아 자동차. 르노 삼성에서 바뀌었나 봐요. 공장이 엄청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 창가에 앉을까? 이거 아메리카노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한 입에 원샷.
어?
<laughs> 원샷 해봐. 나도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다. 시켜놓고 보니까.
와, 좋다. 응?
음, 맛있다. 아, 붕 지나가자, 제발.
피로가 풀려?
나 한숨 자고 싶어.
자.
음, 커피 마시면서 우리는 세계 여행 중입니다. 필라델피아가 저쪽에 있대. 아이고, 못 보던 풍경 많이 보네. 아, 이거, 이거 뭐야? 와, 진짜 많다. 저쪽까지 있어.
이거는 뭐 그냥
이거 멸치 아닌가?
멸치 아니지? <laughs> 음.
아닌가? 이게 뭐, 뭐야? 와, 그냥 뜰채로 건지면 되겠는데?
어.
아, 도망간다. 내 보트 잘 있나? 아, 깨끗하게 관리하라고 해놨는데. 아, 참. 에옹. 에옹. <laughs> 아유. 가덕대교 뒤쪽으로 부산 신항만이 웅장하게 보입니다. 부산분한테 그것도 모른다고 혼났습니다. 하, 이 넓은 곳이 다 뭐라고? <laughs> 굴 양식장이랍니다. <laughs> 와,
야, 진짜 많네.
어.
응?
신항만이 바로 눈앞에 있어요. 컨테이너선 대단합니다. 오, 얘네들 왜 이렇게 많아?
야.
에옹. 오늘 뭐 삼 일 운동 하나? 기념식 했어?
우.
아, 이뻐라. 송정천을 건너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을 거야. 녹산 국가산업단지입니다.
우와! <laughs> 남파랑길 부산 오 코스 끝났습니다. 오 코스 이십일 점 구 킬로미터 다섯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와, 이 박 삼 일 동안 남파랑길 일 구간부터 오 구간까지 무사히 끝났습니다. 힘 좀 남았죠?
아, 없어, 없어. 못, 못 가, 이제.
아니야, 갈 수 있어. 우리 해파랑길 일 코스 갑시다. 부산구역 출발!
아, 출발. <laughs> 자, 다음에 가는 걸로.
<laughs> 다음에 가는 걸로. 우와, 진짜 힘 하나도 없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와, 정말 대단했어.
아, 아, 대단해, 대단해.
아, 부-, 부산 좋아요.
자, 이어서 이제 버스 타고 부산역으로 해서 귀가합시다.
네.
예, 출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 좀 앉을까?
우왕좌왕?
있어. 아, 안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